성경 어디를 뒤져봐도 공생애 이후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본격적인 사역을 하신 이후에 가족들과 함께 명절을 보냈다라는 기록을 찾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사도 요한쌤의 기록은 우리에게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께서 이 혼인잔치에 사랑하는 가족들, 제자들과 참여하신 이 환경, 이 상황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이 명절을 보내는 상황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린 그리스도인들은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유대인의 혼인잔치에 있어서 포도주는 아주 중요한 대접 음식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가문의 큰 수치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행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을 다 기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처럼 먼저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기를 바랍니다. 방법은 먼저 섬기면 되는 거예요. 먼저 베풀면 되는 거예요. 내가 포기하면 되는 거고요. 내가 먼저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다 기뻐할 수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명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둘째로, 예수님을 믿은 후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거였어요. 물은 포도주와 같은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완전한 질적인 변화를 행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격, 우리의 성품, 우리의 모습에도 그대로 나타나야 돼요. 예수 닮은 성품을 보여주시되 특별히 저와 여러분의 혀에 재갈을 물려야 합니다. 경건의 재갈을 물리는 거예요. 위로의 말, 축복의 말, 감사의 표현, 사랑의 표현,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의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을 살릴 거예요. 자, 우리 그리스도인은 명절을 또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셋째로, 명절 이전보다 이후가 더욱 좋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의 산물인 포도주를 맛본 사람들은요, 다 놀랐어요. 아니, 이 잔치에서는 좋은 것을 마지막에 주는구나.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요, 처음 영광보다 항상 나중 영광이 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를 기억하세요. 명절이 끝나기가 무섭게 더 예수께 집중하세요. 예수에게 달려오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거예요. 이런 은혜와 이런 실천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들이 천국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지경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